그림책 리터러시는 그림책 읽기와 창의적인 활동으로 구성된 문해력 향상 프로그램입니다. 아이들에게 좋은 그림책을 읽어주고 그 안에 담긴 아름다운 가치들을 발견하여 함께 나누는 것을 목표로 하지요. 선생님들의 생동감 있는 목소리로 그림책을 읽어주며 수업이 시작됩니다. 그림책을 읽은 뒤 생각하고 느낀 것을 다양한 방법으로 나누면서 매우 의미 있는 시간으로 채워갑니다. 나의 미래 꿈꿔보기, 협동심 발휘하기, 생각의 깊이를 경험하기, 그림책 작가 탐구하기, 그림책 창작하기와 같은 다채로운 활동으로 말이죠. 자신도 미처 몰랐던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기도 하고 이해할 수 없었던 가족과 친구의 마음을 헤아려 보기도 합니다. 또 예술 창작 활동으로 아이들의 개성을 한껏 뽐낼 수 있지요. 이 과정에서 아이들의 기뻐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저희들의 특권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림책은 글과 그림이 어우러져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효과적으로 전달해 줍니다. 글자를 배우지 못한 어린아이, 글은 읽지만 내용 이해가 서툰 아이, 이제 책 읽기가 재미없어진 청소년들까지도 부담 없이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림에 대한 이해가 낮은 사람이라도 그림책을 감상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지요. 그래서 그림책의 독자는 연령 제한이 없답니다. 무엇보다 그림책의 가장 큰 매력은 그림책이 전해주는 위로와 응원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란다. 어때? 살만하지? 같이 힘내자. 하는 낮지만 힘있는 목소리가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들도 그림책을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림책 리터러시 선생님들 역시 그림책으로 위로와 응원을 받아봤기 때문에 더욱 간절하게 바라는지도 모르지요. 아이들이 그림책의 이야기를 통해 세상을 좀 더 아름답게 바라볼 수 있기를, 그리고 용기 있게 꿈꿀 수 있기를 말이죠. 이러한 마음이 그림책 교육을 통해 아이들에게 잘 전달되기를 기대하며 저희는 오늘도 좋은 그림책을 함께 읽습니다.
누가 읽어주는 책을 듣기는 오랜만이었어요. 어릴 적 엄마가 읽어주던 그림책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더 재미있고 이야기에 빠져들 수 있었고 책 속의 이야기를 나와 우리 주변으로 연결지어 묻고 답하면서 생각해 볼 수 있게 해주신 게 인상적이었어요. 어릴 때는 그저 책 속의 이야기일 뿐이라 생각했고 학교에서 배우는 것은 딱딱하다 생각했는데 그림책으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생각이 자연스럽게 펼쳐졌고 마음으로 느끼니까 지식뿐만 아니라 지혜도 생기는 것 같아서 기뻤어요.